자, museo는 museum을 말하죠. 박물관. 찬찬 문명. 이,
저는 멕시코 가서 이제 마야랑 아즈텍도 볼 거니까.
어, 마야 문명 거기 유명해.
네, 아메리카의 주요 문명을 이제 다 보는 거죠.
피라미드도 있어.
네, 그럼요.
도, ¿Dónde vende boleto? 어, boleto.
Acá en la boletería, con el boleto que aquí lo compran.
예. 예, 오케이. 예.
Gracias.
야, 야, gracias.
Gracias.
네. 전성기 때 이렇게 했다는 거죠.
아, 그 저기 몇만 명이 살았 뭐 몇만 명이 살았다던가 여기. 여기 아. 자, 저기 저 저 저 여, 여, 여기 있습니다.
만들었네.
저쪽 이제 그 안쪽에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발.
신들, 마야나 이런 거 신들이 정말 중요하죠.
여신들이
제가 역사학 전공이라 내 많이 공부해야지. 내가 귀찮으시더라고.
어.
저는 이십 세기가 현대세기가 를 했던가 아니면 택시 타고 여기까지 들어오자고 하던가 그냥 하면 되잖아.
맞아.
우리가 지리적이니까 지금도 발굴하고 있다.
아, 지금
아니, 저 이제 이거 작업하죠. 그 보수.
아, 보수 작업.
예, 그래서 아까 저쪽에 보이는 것처럼 다 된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게 이렇게 바뀌잖아요.
아니, 여기 사람이 지금 다
아,
어, 나 여기까지 걸어올라봐도 진짜 오래. 근데 이 아유 얼굴 이런 거 걷는 거 힘든 거지.
이런 거를
차가 딱 오는구만.
이렇게.
지금 벌써 거의 삼천 대 걸었어.
큰 강이 없잖아.
우루밤바 그거 하나.
우르바바가 그거.
근데 그거는 저 쿠스코에서는 멀리 떨어졌죠.
그러니까 멀리 다 있는 거죠.
사람 구경을 해야지.
근데 괜찮으시죠? 네. 그런 거다 삼 층 뒤, 뒤진 거예요. 청동기도 돌입을 못하고.
안에서는 똑같으니까, 예, 괜찮아요.
여기는 근데 길을 여기 없을 것 같아요. 다 안내가 돼 있어가지고 여기서 잃어버리면 진짜 뭐야?
이 안이 이렇게 시원하고 좋구만.
네, 그러니까요. 아까 페루 정글.
어, 여기는 고, 들어오는 우리 왜 저거 못
어. 아니, 근데 아예 저쪽에 있는데요. 아까 문 닫혀 있었어요.
아,
예, 저, 저 밖에 문 하나 더 있거든요.
어, 거기 옛날에 대리석이 아니라
저희가
여기는 어, 저기 또 닭이 있다.
닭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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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뭐야? 무슨 모양?
아, 그 닭 모양이에요.
저, 저게 펠리컨.
펠리칸이 닭이 아니고?
예, 펠리컨이. 여기는 다 해양.
음.
뭐야? 이거
궁전,
눈이 뭐 스페셜해.
야, 이 보조를 보니까 이게 궁전 터인데요. 이게 두 개. 터만 남았네, 터만. 사실 저는 차 흔들리는 거 보고 짐작을 했어요. 차가 흔들리는데.
그랬어요.
음. 뭔가, 뭔가 이상한 짓 하는 것 같다고.
차가 없네.